안녕하세요. 김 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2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예수님은 에브라임의 은신처를 떠나 예루살렘을 향하는 마지막 여정을 합니다. 유월절이 시작되기 6일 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베다니에서 잠시 노독을 푸십니다. 이곳은 최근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의 권위를 입증해 주신 최고의 기적이 일어난 곳입니다. 베다니에서 예수님을 위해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가나의 혼인 잔치로부터 시작된 예수님의 공생애는 이곳 베다니에서의 또 다른 잔치와 함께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화기애애한 잔치 분위기 가운데 비스듬히 누워 식사를 하고 계신 예수님의 발치에 마리아가 아주 비싼 향수를 붓습니다. 이 향수는 나드향입니다. 인도에서 나는 나드나무의 뿌리와 이삭에서 추출한 기름으로 만든 향수입니다. 건장한 남성이 1년을 꼬박 일하고 모아야 살 수 있는 아주 귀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는 자신의 머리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습니다. 이곳에 있던 많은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 가룟 유다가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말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한 것은 정말 가난한 사람을 생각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돈궤를 맡고 거기에 있는 것을 훔치는 도둑이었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유다는 항상 돈에 대해서만 생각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화폐가치라는 관점에서만 바라보았습니다. 여기 요한복음에서 가룟 유다를 가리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가룟 유다와 같이 생각할 수 있었으리라 생각합니다. 당시 너무도 값비싼 향수를 다 부었으니 1년치 연봉, 여러분이 받으시는 1년치 연봉이 얼마입니까? 그 고된 노동의 대가, 1년이라는 생명의 대가, 그 값을 다 부었습니다. 누군가의 눈에는 충분히 아깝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가룟 유다는 마음에 다른 생각을 가지고 말한 것입니다. 탐욕, 자신이 취할 수 있는 이득을 헤아리며 말했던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돈을 맡아 관리할 만큼 신뢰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셈에 능했던 제자, 세리 출신이었던 마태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룟 유다가 돈을 관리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이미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기 전부터 탐욕을 부리면서 그 모두의 신의를 저버렸던 사람이었습니다. 도둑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발에 기름을 붓는 마리아의 이 헌신적인 모습은 너무 귀하고 아름답습니다. 자신의 가장 귀한 것을 드립니다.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모습, 자신을 다 드린다는 고백의 표현입니다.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라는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을 향한 누군가의 헌신은 모두에게 아름다운 향을 맡게 하는 귀한 모습임을 알게 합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의 이 모습이 예수님의 장례를 위한 것이라 말합니다. 십자가 죽음을 향한 예표적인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십니다. 결코 가난한 이들을 외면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예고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으로 이 땅에 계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때가 늘 있는 것이 아님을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로 10절 말씀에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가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말씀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오늘이라는 시간 동안에 지금이라는 이 기회를 흘려보내지 말고 주님을 위해 사는 복된 하루, 내 옆에 있는 형제, 이웃을 사랑하며 섬김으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자신의 가장 귀한 것으로 주님을 섬겼던 마리아의 겸손한 헌신의 그 모습을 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신 지금도 동일한 그 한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주님 발 앞에 가장 귀한 것을 드리며 우리 자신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일상 속에 만나는 모든 이들을 주님 대하듯 섬기며 사랑함으로 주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 받은, 지금도 받고 있는 그 사랑을 따라서 내 옆에 있는 형제와 지체를 섬길 때에 그 진하고 복된 아름다운 향이 가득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